꿀벌입니다. 자, 다음 또 이 착한 인성을 갖고 있는 부자의 인성을 갖고 있는 사람의 이 댓글에 대해서 또 영상을 하나 찍어드릴게요. 이 그지그지 개그지 같은 이 바퀴벌레 같은 인간들은 그건 인간이 아니야. 그래서 그런 인간들은 너그 부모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 너희 부모는 피똥 싸면서 너 같은 그지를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돈을 벌고 있는데 이 그지그지 개그지 같은 인성을 갖고 있는 이 바퀴벌레 이 쥐새끼들이 꼭 내 영상을 보면서 그 영상에다 댓글을 다는 그지들이 이게 한두 명씩 계속 있어요. 나를 아주 추적하고 있어. 나는 너 같은 바퀴벌레한테 당할 그런 꿀벌이 아니다. 아시겠죠? 그러니 정신 차리고, 남이 잘 되는 거에 대해서 배 아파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반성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부자가 되는 인성을 갖고 살아가라. 안 그러면 너희 처자식이 전부 다 그지그지 개그지 되는 거야. 잉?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이 LG화학이라는 것도 내가 계속 전에도 내가 자, 이거 여러분들 꼭 이런 거 아셔야 돼요. 왜냐면 자, 이 아이가 이렇게 멀리 봤을 때 요 구간을 우리가 저점이라고 보는 거야. 그럼 여기다 줄을 쳐요. 여기다 이렇게 줄을 딱 쳐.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저점 깼잖아요. 그죠? 이거 저점 깼는데 들어가나요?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이런 애들은. 왜 그러냐면 여기서 파동을 보면 1파죠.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이 계속 하락을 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횡보를 하죠. 여기서 요 그림이 나와줘야 돼요. 정배열 구간이 여기서 나왔어야 된다 이거죠. 근데 얘는 이런 이평선이 뭉쳤는데 역배열로 빠졌어요. 역배열로. 그러면 이 저점을 깨고 나갔기 때문에 5일선이 뭐가 만들어져요? 이런 5일선이 뭐가 만들어져? 저항이 되는 거야. 저항. 그럼 11선이 뭐야? 저항. 21선이 뭐야? 저항. 41선이 뭐야? 저항이에요. 그럼 이런 저항을 돌파하는 그림이 나와야 되겠죠? 지금 LG화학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에코프로를 얘기해달라고 그래서 지금 하는 거지만 에코프로든 LG화학이든 얘네들은 대형급들이기 때문에 패턴이 다 똑같아요. 그러면 저점이 어딘지를 알아야 돼. 저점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5일선의 각도를 한번 보란 말이에요. 5일선의 각도. 저점을 깨고 내려간 5일선의 각도. 자, 각도를 한번 보란 말이야. 각도를 한번 보란 말이에요. 각도. 각도. 이거 봐봐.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 그 이게 뭐야?
왜? 하락하는 5일선의 각도가 왜 여기서 앞을 바라보고 있어요? 앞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지만 또 다른 중요한 게 뭐야? 바로 이 종가예요, 종가. 종가가 5일선을 이제 돌파하려고 하는 거야. 단 한 번도 5일선을 종가가 돌파하려고 하지 않던 아이가 여기서 돌파를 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런 그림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바로 11선이 또 꺾여, 21선이 꺾여, 41선이 꺾여야 돼요. 그럼 그 41선까지 꺾이기까지는 40일을 기다려야 된단 말이야. 그럼 뭐예요? 하루에 들어가서 10%, 20% 먹고 나오면 될 것을 지금 들어가서 40일 동안 어떻게 기다릴 거냐 이거야. 그죠? 그래서 우리 세력 잡는 꿀벌들은 이런 대형급들을 가능한 안 건드려. 왜? 뭐 대형급들 들어가려면 막 10억, 20억씩 태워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아, 끼꺼내야 500만 원, 1000만 원 갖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무슨 대형주를 들어가갖고 떼돈을 벌겠다고. 그죠? 중장기로 보면 돼요. 중장기로 1년, 2년, 뭐 3년, 10년 보면 상관이 없어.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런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대부분 영상에 올리지 않는 거예요. 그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중장기 투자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그냥 저점이야, 저점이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저점을 우리가 이제 여기다 줄을 쳐야 되겠죠? 여기다 줄을 딱 쳐. 아, 이 아이가 5일선을 돌파 못하던 아이가 갑자기 돌파를 딱 했다. 아, 그래, 매수야. 그럼 여기서 그냥 매수하는 거야, 매수. 매수해서 어디에다 손절 잡아야 돼? 그냥 여기다 손절 잡으면 돼. 그럼 5일선 이렇게 또 꺾이거든요? 밑으로 빠지면? 그럼 또 하락이야. 간단하죠? 근데 내가 이제 중장기 투자를 해. 중장기 투자할 것 같으면 뭐더러 이평선을 봐. 볼 필요가 없어요. 중장기는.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갔다가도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난리 부르스를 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평선을 뭐더러 보냐고. 아이고, 아이고. 이평선을 뭐더러 봐. 막 10년, 20년 투자할 사람들이. 그죠? 이평선 볼 필요 없어. 저점이 고점이 없어요. 중장기 투자는 저점이고 고점이고 이런 게 없어. 그냥 들어가서 이 회사 망할 때까지 가지고 가는 거야. 그럼 회사가 망하면 같이 망하는 거고, 회사가 성공하면 같이 성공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말하는 중장기 투자야. 왜 중장기 투자를 하면서 중간에 팔 생각을 하고 이거 왜 이런 생각을 왜 해? 그럼 그게 어떻게 중장기 투자예요? 그죠? 단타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중장기 투자는 그냥 내가 돈 있을 때마다 그냥 계속 사. 그지가 되면 같이 그지 되면 되는 거고, 부자 되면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다? 중장기 투자야. 이평선 볼 필요가 없다야, 없다. 지금 현재 47만 원이 이게 저점이에요, 고점이에요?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건 뭐 아무도 몰라요. 왜?
이 회사가 앞으로 성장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에 이 회사가 없어질지, 지금 이 47만 원이 400만 원이 될지 어떻게 알아? 그냥 가지고 가. 그게 바로 중장기 투자예요. 그런 식으로 투자해갖고 그지된 사람들이 한두 명이겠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이평선을 봐야 된다. 기본적으로 이평선 이게 저점인지 고점인지 대형주던 중형주던 어차피 그런 기준점을 이탈하면 하락이고, 그런 기준점을 다시 1년이든 2년 후에 돌파하면 또 상승 시작이고, 또 이탈하면 또 저점이고, 계속 이걸 하는 거예요. 근데 뭐 1년, 2년 뭐 아직 살아있으니까 남아 냅두면 지각하겠죠. <laughs> 하지만 주식은 그렇게 해갖고는 부자가 될 수 없다. 그래서 확실한 타점이 나왔을 때 들어가서 1년이든 뭐 3개월이든 6개월이든 가지고 가되 수익이 나면 수익을 챙기는 거예요. 중장기든 대형주든. 여러분들은 이 회사 임원이 아니야. 그죠? 이 아이가 7년 후, 10년 후에 부자가 된 회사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그때 가봐야 한단 말이야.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소고기 먹을 돈도 없는데 어떻게 7년을 버틸 거냐고. 그럴 바에는 그냥 적금 들어요, 적금. 마음 편안하게 이평선 볼 거 없이 그냥 적금 들어. 어? 그럼 이자는 나올 거 아니야, 꼬박꼬박. 그죠? 이런 아이들은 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뭐야? 배당금 같은 거 있잖아요. 배당금. 응? 그거 보면서 그냥 살아가든지. 그죠? 뭐 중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이 자꾸 이평선을, 왜 이평선을 알라 그러는 거야? 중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이. 2년, 3년, 10년을 보고 사람들은 이평선 볼 필요가 절대 없다. 아시겠죠? 만약에 한 10년을 바라보면서 주식을 할 거야. 그런 사람들은 뭘 봐야 돼요? 장기 이평선을 보는 거야. 장기. 241선 뭐 이런 장기. 왜냐? 연봉 보고 하는 게 연봉. 이 일봉을 보는 게 아니고 연봉을 보고 투자해라. 연봉이 고점이면 들어가면 안 되고 연봉이 저점이 될 때까지 기다려라. 대형주들 얘기하는 거예요. 대형급들. 그러면 그런 애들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카카오 같은 거 여러분들 얼마나 좋아. 지금 그냥 들어가서 모아가봐요. 어떻게 되나. 떼돈 벌어. 카카오가 망하면 같이 망하는 거고, 카카오가 정신 차리고 다시 부자 역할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지금이 최대 기회예요. 기회. 그래서 카카오, 저기 미국의 쿠팡 이런 거 계속 사봐요. 앞으로 20년, 30년 후에 어떻게 되나. 절대 망하지 않아. 내가 왜 카카오를 계속 모아가는지 알아요?
그냥 나도 그런 애를 중장기 하는 거야. 중장기 투자. 앞으로의 10년, 20년을 보는 거예요. 지금 당장. 그런데 그런 애들 굳이 이평선을 보면서 해석하고 그럴 필요가 있어요? 어차피 안 팔을 건데 10년, 20년을 한 목표를 보고 가는 건데. 그러면 지금 몇만 원짜리가 다음 한 10년 후에 20년 후에 몇백만 원 되면 그때 팔려고 하는 거야. 그때 가서 팔 거야. 나도. 계속 가져가는 게 아니고 그때 가서 아마존 이기면 그때 가서 나도 팔을 거예요. 나는 쿠팡이 아마존을 이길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계속 모아가는 거야. 그냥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사는 거야. 그냥 뭐 때문에? 주식 수 때문에, 주식 개수 때문에 사는 거야. 주식 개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아이가 우리가 이제 어찌됐든 간에 이평선을 보자면 이 5일선을 밑에서 있던 아이가 이제 올라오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봐봐요. 그림이 어떻게 되나. 뭐하고 만나죠? 11선하고 만나는 거야. 이격도가 벌어져 있던 이 애들이 이제 뭉치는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뭉친단 말이야. 그러면 봐봐요. 5일선을 이탈했던 아이들이 돌파하면서부터 5일선을 밟고 있다라는 거야. 그럼 어찌됐든 요 구간을 우리가 손절로 잡고 있는 상태고, 그럼 5일선이 이제 결국은 어떻게 돼요? 11선을 돌파하겠죠. 왜? 캔들이 그냥 11선을 돌파했잖아. 그러면 11선, 자, 저항, 저항, 저항. 현재 저항, 10일 저항까지 돌파했어요. 그럼 어디까지 저항? 21을 이제 목표로 삼아야 되겠죠. 21선을. 자, 다음 봉. 이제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와, 올라와. 자, 어떻게 돼? 계속 뭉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럼 이 아이가 계속 여기서 한번 또 횡보해도 상관없어요. 왜? 이평선을 만들어 가야 되는 현상이 생기니까 이렇게 조정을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결국 어떻게 됐어요? 41선 저항을 딱 돌파했죠? 그러면 이제 가는 거야. 근데 이 아이가 내가 뭘 얘기하려고 그러냐? 41선과 21선의 이격도가 벌어지면 안 된다는 거야. 자, 봐봐요. 주가가 어떻게 되나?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 거야. 이 횡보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41선과 21선이 만나야 돼요. 그래서 21선이 돌파를 해야지만 그때부터 시작이야. 자, 그런데 이 그림을 우리가 에코프로를 보는 거야. 응? 에코프로 분석해달라 그랬으니까. 그럼 똑같아요. 원리는 똑같다. 똑같이 움직이는 거거든. 그럼 우리가 예전에 에코프로를 이 저점 깨면 안 된다. 이 저점 깨면은 그지 된다라고 했던 아이가, 자, 봐봐요. 여기서 또 보란 말이야. 어때요? 똑같은 그림으로 가고 있어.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 저점 깼단 말이에요. 저점을 깼어. 종가상. 근데 저점을 깼던 아이가 어떤 현상이 생긴다? 돌파해버렸어요. 어? 그러면 아까 전에 금방 말했던 이 11선을 돌파하고 21선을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겠지. 왜? 여기서 계속 저점을 깨고 내려가던 아이가 다시 돌파했어. 그러면 이 아이의 손절구 여기서 들어가는 거라고. 여기서 들어가는 거야. 각도를 보고 각도. 이 각도를 볼지 모르면 안 돼요. 이 엄청 쉬운 거야. 이 각도 보란 말이야. 각도. 각도 보고 각도가 딱 살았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서 어디에다 손절 잡아요? 48만 원 손절이야. 올라가야 될 아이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 이탈. 저점 이탈하고 내려간다고. 가는 척하고 빠진다 이 말이에요. 어? 자, 그리고 나서 보자고요. 5일선은 이제 안착이야. 이게 안착이라 그래요. 자, 5일선 돌파 안착했다 이 말이야. 안착, 이탈, 어디 손절? 요거야, 요거. 그죠? 자, 그러면 여기다 선을 딱 거. 이렇게 거나, 이렇게 저점에다 선을 거나. 그럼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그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봐봐요. 벌어져 있던 이평선이 뭉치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누굴 만나러 가는 거예요? 5일선이. 그렇죠. 21선을 만나러 간다. 자, 가보자고요. 만나러 가는지. 저점 깨면 안 돼요. 저 만나러 간다, 만나러 간다. 만나러 갔다, 만났다, 돌파했다예요. 어? 그러면 여기서 사서 단 한 번도 손절 구간을 깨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런 게 이평선이에요. 이런 게. 이거 우리 제자들은 이런 거 다 알아요. 어? 이거는 간단한 원리거든. 그런데 얘 지금 41선하고 21선이 어때요? 벌어져 있잖아. 그러면 단기 이평선이라는 건 캔들 5일선 하나, 둘, 셋, 넷, 5개의 평균값이고 11선은 10개, 21선은 20개, 41선은 40개의 캔들의 기준점을 잡고 매매하는 거거든. 움직이는 거거든요. 평균값대로. 그럼 이 아이가 지금 현재 41선을 이제 관통 돌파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요 멀리 보면 이제 뭐가 있어요? 이런 게 있다라는 거야. 이런 갭상승 구간이. 그럼 이 아이의 기본 핵심은 어디를 돌파해야 돼? 그래서 시가 666000 요거를 무조건 돌파해 줘야지만 상한가의 시가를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일봉상에서는 아직은 뭐다? 횡보 돌파, 21선을 11선이 돌파. 하지만 21선이 41을 돌파 못하면 절대 못 간다야. 절대 못 간다. 주식은 절대 못 가요. 그렇게 되면. 그럼 이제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되냐? 올라가다가 여기서 1파가 이제 시작되는 구간이야. 1파 올라가다가 조정을 받을 거예요. 조정을 받는 이유가 뭐야? 그렇죠. 41선을 21선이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오기 전까지 조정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왜 그런 그림을 봐야 되냐?
5일선을 현재 타고 간다 이 소리야. 이평선이, 아니 캔들이 5일선 이렇게 타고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바로 21선하고 5일선의 이격도가 벌어져 버린단 말이야. 벌어져. 벌어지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5일선이 올라가는데 21선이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가 41선을 만나는 구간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서 뭉쳐있던 아이가 다시 이 구간에서 벌어져 있어요. 그럼 이제 이걸 우리가 1파라고 그러는 거예요. 1파. 그럼 5일선이 누굴 만나러 가겠어요? 밑에서 11선이 횡보하는 구간에서, 21선이 횡보하는 구간에서 11선은 이렇게 가겠지. 그리고 41선이 지금 현재 21선 위에 있으니까 41선하고 21선이 나란히 가면서 이 21선이 40을 만나려고 가는 그림이 나와야지만 이 5일선이 내려오면서 11선하고 만나. 그러면 이격도가 벌어져 있는 구간에서 다시 어떻게 된다? 1파 조정, 2파가 딱 나와줘야 돼요. 이 그림이 나오지 않으면 얘는 절대 못 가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은 요럴 때 사서 이걸 가져간다? 그럼 여러분 이거 수익 나면 팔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차피 얘네들은 지금 현재 위치가 고점이야, 고점. 이 저점이 아니에요. 이런 기준점 이탈하면 이거 그지되는 구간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저항이 많이 있잖아요. 그럼 어디야? 우리는 이런 꼬리를 돌파하지 않는 이상 수익이 나면 빨리빨리 팔아라 이 말이야. 왜 안 팔고 이거를 어디까지 가져가려고? 어? 자, 이런 저점에서 샀어. 이게 수익이 대략 한 20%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팔으라니까? 팔어. 10억 들어간 사람이 20% 먹었으면 됐지. 뭐 얼마나 더 먹으려 그래. 그죠? 2억, 3억 들어간 사람이 20% 먹었으면 팔고 나와. 왜? 이 아이 또 밑으로 조정받으면 먹은 것도 다 토해낸단 말이야. 그럼 얼마나 배 아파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41선과 21선 이렇게 돌파하는 그림이 나올 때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 수익을 챙길 때는 챙겨라 이 말이에요. 다시 조정받을 때 물량 다 털리지 말고. 그죠? 자, 그럼 현대차라는 종목을 한번 보자고. 현대차. 어디니? 현대차가. 자, 이 아이랑 그 아이랑들은 왜 틀린지 알아요? 자, 아까 전에 그 아이 같은 경우가 지금 이런 경우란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이평선이 이격도 빠지잖아요. 자, 그런데 요 구간에서 이제 5일선이 11선이 21선을 돌파했다라는 거지. 자, 그런데 41선 저항 돌파했죠. 그런데 이게 지금 이격도가 어떻게 돼 있냐고. 벌어지고 21선 어딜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 밑에를 바라보고 있고 41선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 그러면 그림이 어떤 그림이 나온다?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먹은 걸 다 토해낸다고. 이 저점에 사서 먹은 걸 이렇게 다 토해내요. 이 조정 구간이 없을 수가 없어. 왜? 21선하고 41선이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런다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그렇지. 이런 그림 나와줘야 된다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뭐야? 여기서 하락하다가 올라갔다가 더 못 올라가는 이유가 뭐예요? 올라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겠어? 그렇죠. 이평선이 벌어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벌어지면 안 돼. 무조건 뭉쳐야 되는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수익이 나면 왜 자꾸 내가 수익을 챙겨라 라는 얘기를 하는지 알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업 투자하게 되면 이런 대형급들만 이제 매매해서 나도 이제 억 단위로 진입을 해서 뭐 한 10%, 20% 정도 구간되면 무조건 저는 팔아요. 왜? 그런 아이들은 매일 나오거든. <laughs> 매일 나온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게 이평선을 봐봐. 여기서 이렇게 이평선, 이런 이평선을 여러분들이 이걸 모르면 안 된다고. 이게 아주 이걸 모르면서 어떻게 주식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절대 하면 안 돼요. 자, 이제는 어떻게 돼 있어요? 21선 40을 돌파하는 그림이니까 정배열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런 전고점. 자, 1파 조정, 이제 2파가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한번 가보자고요. 자, 이제 이평선이 어떻게 돼요? 정배열이 되는 거야. 이평선이 이렇게 정배열이. 그러면 이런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5일선하고 11선하고 21선하고 40 정배열이 되는 그림이 돼요. 그러면 지금 에코프로는 지금 현재 이런 그림이란 말이죠. 그럼 에코프로가 이런 그림이니까 이 41선을 만나기 위해서는 이렇게 조정을 받을 수 있다야. 조정을 받아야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디를 타고? 5일선을 타고. 그럼 5일선을 타고 가니 11선, 21선, 41선이 정배열이 만들어지는 거야. 자, 그런데 이제 고점이 만들어져요. 왜 그래? 이평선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이평선이 벌어지는 그림에서 5일선이 다시 또 이평선을 이탈하게 되면 5일선이 머리를 밑으로 꺾어요. 꺾으면 또 11선을 만날 거야. 21선이 올라오겠지. 그래도 11선하고 21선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으니 갈 수 있어요? 못 가. 뭔 말인지 알아요? 간단한 거예요, 주식이라는 게. 왜 이걸 못 보냐 이 말이야. 왜? 어? 우리 이런 거 그냥 집 팔아서 들어가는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어? 그럼 여러분들이 중장기 투자군 대형주든 뭐든 왜 이걸 이해 못해요? 5일선 타고 쭉 내려오던 애가 왜 다시 5일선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냐고. 그래서 아, 이게 이격도가 벌어졌으니까 아, 여기서 이평선을 만들어가는구나. 그래서 이 무덤 만들어 놓고 다시 무덤을 돌파하니까 다시 또 올라가는구나.
엄청 간단한 원리예요. 근데 자꾸 대형주가 어쩌고저쩌고 이거 가겠냐고. 이게 쉽게 가겠어요? 쉽게 못 가. 조정을 무조건 줘야 돼요. 뭐 때문에? 이평선 때문에. 이평선만 봐도 주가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예측을 할 수 있다 이거야. 우리가 어떻게 해서 주식을 다음 날에 막 수익을 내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원리는 간단해. 이평선이 죽었냐 살아있냐를 보면서 하는 거예요. 이평선의 이격도가 뭉쳤냐 벌어졌냐를 보는 거야. 그러면서 뭐야? 아, 능선이 만들어지는구나. 아, 이제 무덤이 만들어졌구나. 아, 무덤을 돌파하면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N자 파동이구나. 아, 그럼 들어가야지. 뭐 이런 그런 대응법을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이 대형주든 소형주든 가지고 갈 거냐 안 가지고 그냥 수익을 낼 거냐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왜냐면 요런 횡보하다가 이런 시작점에서는 왜 주식을 안 사고 왜 자꾸 여기서만 주식을 살라고 그러냐 이 소리예요. 왼쪽에서 올라가는 그림에서는 주식을 사서 상관이 없어. 확실하게 이탈하면 손절을 하면 되니까. 고점 찍고 빠지는 아이들을 왜 자꾸 관심을 갖고 왜 이런 아이들을 자꾸 질문을 하고 이걸 어떻게 왜 자꾸 이런 걸 사려고 하냐 이거예요. 확실하게 기준점을 만들어 놓고 그 기준을 돌파하면 그때 사던지. 얘는 아직 기준이 확실하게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정배열이 아니니까. 그럼 얘 가는 척하다 주가 또 밑으로 빠지면 여러분들 또 거지 되는 거야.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몰라. 왜? 기준이 없어. 그럼 이것도 잘 샀어. 수익이 20% 30% 잘 났어. 언제 팔을 건데? 1년 후에? 2년 후에? 그러면 굳이 사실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1년 후에, 2년 후에 주식을 팔 거면 왜 이걸 신경 써요? 그냥 장롱 속에 집어넣어놔. 장롱 속에 집어넣고 2년 후에 꺼내봐. 꺼냈는데 얘가 지금 현재 40만 원, 아니 60만 원이야. 근데 얘가 2년 후에 600만 원이 가 있으면 그때 팔어. 근데 2년 후에 꺼내봤더니 6천 원 가 있어. 그럼 그냥 손절 쳐. 이래저래 거지 된 거니까. 그죠? 그게 대형주들, 그게 뭐다? 중장기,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의 원칙이야. 뭘 장기 투자하면서 장기 두는 것도 아니고 왜 굳이 이평선을 논하고 있냐? 에? 뭐 기준점을 왜 잡고 있냐 이거요. 갈 아이라면 60만 원이 600만 원 가 있을 것이고 안 갈 아이면 60만 원이 6천 원 돼 있는 그런 마법 같은 그런 이 차트가 만들어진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대형주라도 좀 금액을 좀 크게 크게 관리하는 분들 있잖아요. 막 몇 억씩 몇십억씩 들어가는 분들은 그냥 간단한 원리야. 요거만 딱 이거만 기억해요. 이거만 기억하고 들어가서 이 아이가 이탈을 안 하면 횡보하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뭐다? 이평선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는 거다. 하지만 올라갈 자리에서 못 가고 다시 이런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무조건 바로 손절을 쳐야 돼. 대형주라도. 왜? 그 손절을 못 잡았기 때문에 카카오가 지금 현재 그지 그지 이런 그지는 없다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지 그지 이런 그지는 없다야. 그죠? 여러분들 여기서 샀을 거 아니야? 이 구간에서 막 15만원, 16만원 막 이런 17만원 찍고 빠지니까 아우 싸다 싸다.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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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고 여기서 더 싸네 또 추가 매수. 더 싸 추가 매수. 더 싸 추가 매수. 막 추가 매수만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지가 안 될 수가 없어. 어떠한 기준을 딱 정해놓고 이제 사 모아가 모아가 절대 이 구간을 이탈해서는 안 돼요. 이 빨간색을. 왜? 이 빨간색을 우리가 사서 왼쪽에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빨간색을 자꾸 이탈해서는 되겠어요? 안 되겠어? 안 돼. 근데 이 아이가 이 구간에서 이탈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옆으로 긴단 말이에요. 옆으로. 옆으로 기던 아이가 이 구간 다시 빨간색을 여기서 이탈하게 되면 어떻게 돼? 그지 그지 이런 그지는 없다가 되는 거야. 왜? 얘도 지금 이런 구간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얘는 바닥 대비 지금 고점 찍고 많이 내려왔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 이런 아이들을 모아가는 거야. 근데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3만 원짜리가 지금 얼마까지 왔어? 거의 6만 원 구간까지 왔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거의 이 아이도 몇 프로야? 어마어마한 퍼센트가 올라갔다라는 거. 그럼 뭐야? 고점이야, 고점. 여기서 또 조정받 또 빠져. 하지만 이런 저점을 깨서는 안 된다는 거. 저점을 뭐다? 상승으로 만들어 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아이가 봐봐요. 주봉을 보기엔 좀 그렇다. 월봉을 보자. 월봉도 지금 보면 아직도 이 41선이 누르고 있다라는 거야. 올라오지 못하게끔. 언제 이게 꺾일 거냐고. 월봉인데. 월봉이면 봉 하나 생길 때마다 20일을 기다려야 돼. 20일. 그럼 봉이 꺾이기 이 41선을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기까지는 60봉이 뭐 60일, 뭐 100일, 뭐 난리 부르스. 그때까지 주식을 사서 기다릴 거면 지금부터 사서 가지고 가는 거야. 하지만 확실하게 이런 저점들을 이탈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이런 저점을 또 이탈하면 안 돼. 이런 횡보 구간의 저점을 또 이탈하면 안 돼. 이런 저점을 이탈하면 안 돼. 그런 기준을 자꾸 매매를 해라. 그러면 이제 이 구간이 비어 있죠. 여기서 주가가 또 빠져. 여기서 올라갈 때는 이 구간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그래서 난 카카오를 한번 중장기 투자를 할 거야. 그럼 뭐야? 지금부터 계속 사 모아. 떨어지면 더 사. 올라갈 때는 사지 마.
아, 죄송합니다. 떨어질 때만 사는 거야. 떨어질 때만. 어디? 이런 정배열이 만들어질 때까지. 41선 내려와서 단기 이평선이 딱 올라가는 이런 정배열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뭐다? 아직은 들어가지 마라. 왜 이런 빨간색을 돌파하고 빨간색을 돌파하고는 왜 주식을 못 사냐 이 말이야. 주식은 요때만 사는 거예요. 요때만. 요럴 때는 주식을 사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꼭 명심하세요. 주식은 언제 산다? 요런 구간에서만 사는 거다. 이게 바로 왼쪽이야. 왼쪽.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선들을 그려놓는 이유가 이게 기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법들의 선이거든. 이런 선을 이탈하면 무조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현재 위치는 뭐다? 왼쪽, 오른쪽 하락하는 구간이다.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주식을 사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